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시간에 4강에서 오행의 특성과 십간의 특성을 말씀드리는 과정에 오행의 특성이 이렇게 좀 미진한 부분이 있어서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행의 특성하게 되면 수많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우리 팔다수를 감명하는데 꼭 필요한 이 6가지 정도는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 우리 팔자 감명할 때 좋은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이 6가지의 문제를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칠판을 보실까요? 자, 오행에는 여러분들에게 누차 설명드린 대로 목화, 토, 금, 수가 있죠. 네, 이 목화, 토, 금, 수에서 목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 첫 번째 방향, 목방향은 동서남북 중에서 어느 방향을 얘기하느냐, 그 다음에 계절, 그 다음에 색상, 그 다음에 맛, 무슨 맛이 나느냐, 그 다음에 숫자, 숫자로도 표현되죠. 우리 전화번호라든지 휴대폰 전화 이런 거 전부 다 숫자로 기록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엔 오장육부, 우리 인체 내에 오장육부에는 어떤 곳에 속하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네, 기본적으로. 자, 그렇다면 우리 목화토금수에서 목의 방향은 어딜까요? 동서남북 중에 동쪽에 속합니다. 네. 그 다음에 사계절 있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추나, 추동 중에서 어느 계절에 속할까요? 예, 봄에 속합니다. 그래서 봄 춘자죠. 봄에는 우리가 동쪽에서 해가 떠오르고 이렇게 새싹이 나오고 그러죠. 그래서 목의 오행의 목은 방향으로는 동쪽이고 계절로는 봄이고 색깔로는 청색입니다. 푸른색이죠. 그 다음에 맛으로는 신맛이 난다. 봄에 나물 나오는 걸 맛보면 전부 다 신맛이 나죠. 그 다음에 숫자로는 3과 8의 숫자입니다. 3, 8, 목 이렇게 부르죠. 예, 목방향의 숫자는 3과 8이다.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장으로는 간장과 담장에 속합니다. 간담에 속하죠. 네, 이렇게 목방향에는 동쪽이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 중에서는 봄이다, 춘이다. 그 다음에 색상으로는 청색이다. 그 다음에 맛은 신맛이 나고 숫자로는 3, 8이고 그 다음에 오장으로는 간장에 담장에 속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목화토금수의 두 번째 화성. 화성은 남쪽이죠. 예, 남쪽에 속합니다. 방향은 남쪽이고 여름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름이죠. 하기에 돌아왔습니다. 여름입니다. 그 다음에 색깔은 붉은색, 적색입니다.
그 다음에 맛은 쓴맛과 쓴맛이 나죠. 네, 맛은 쓴맛이고 숫자로는 2, 7입니다. 2와 7이 숫자가 화의 숫자입니다. 그 다음에 심장과 소장이 우리 오장육부에 속해 있습니다. 심소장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화 토, 토성입니다. 토성은 동서남북 중에서 중앙을 가르치는 곳입니다. 중앙. 네, 중앙이죠. 중앙이고, 그 다음에 그 색깔로는 황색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맛은 단맛이 속합니다. 단맛이 나고요. 숫자로는 중앙이기 때문에 5와 10의 숫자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5, 10. 지난번 그 공부할 때 잠깐 하도와 낙서에 대한 말씀드렸는데요. 하도와 낙서가 지금 아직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공부 안 하실 때문에 잘 모르십니다. 그러나 하도와 낙서에서 보면 중앙에 50토가 들어있습니다. 나중에 공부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가서 더 세밀하게 공부하기로 하고, 아무튼 토라는 글자는 중앙에 위치해 있고, 색깔은 황색이고 맛으로는 단맛이 나고 숫자는 5와 10이다. 그 다음에 우리 장기로는 비위, 비장과 위장에 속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금의 글자입니다. 금의 글자는 그 서쪽을 말하죠. 우리가 해가 넘어가는 건 서쪽이죠. 예, 그래서 방향으로는 서쪽에 동서남북 중에 서쪽에 속하고, 그 다음에 가을이죠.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때 가을에 추나 추동할 때 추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색깔로는 흰색입니다. 백색이죠. 이 금의 글자는 보름달에도 표현하죠. 예, 우리 보름달이 아주 환하면서도 백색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흰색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맛은 어떻습니까? 매운맛입니다. 우리 신라면이라고 쓸 때 신자 쓰죠? 이게 매울 신자입니다. 예, 신라면. 예, 맛으로는 매운맛이 납니다. 그 다음에 숫자로는 4와 9입니다. 4와 9. 지난번에 이 숫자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저 시골 동네에 가서 이렇게 시골 동네 장날이라고 쓰죠. 5일장이라고 하죠. 5일마다 장이 쓰는데 그 장의 날짜를 보게 되면 그 지방의 이 시장이 동서남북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창원에 갔는데, 마산에 갔는데, 그날 가보니까 시장이 38장에 서더라. 그러면 38이라는 숫자에 38장에서 3일과 8일날 시장에 쓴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3일날이랑 8일날 쓴다는 얘기는 뭐냐? 그 도시에 어느 쪽 방향에 있다? 동쪽 방향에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느 도시든지 동서남북이 가려지겠죠? 그 동서남북에 38하면 아, 목이구나. 목 방향이라는 아까 동쪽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의 동쪽에 있는 시장이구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만약에 서쪽 방향에서 4, 9, 4와 9의 4일장, 9일장 이러면 그 지방의 서쪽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만약에 50토다 그럼 토라는 건 중앙에 있다 그랬죠? 중앙에 있으면 부산 같으면 중앙이 어디쯤 돼서 중앙시장이라고 아시죠? 네, 이렇게 중앙시장은 5와 10의 수가 5일장, 11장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숫자가 그런 거에도 영향이 있다. 우리가 시골에 가서 아무 모르는 동네라도 그 시장이 며칠장인가만 알게 되면 아, 그 지역에 동서남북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 시장이구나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맛은 매운맛이고 숫자로는 4구고 또 우리 오장육부 중에서는 폐와 대장에 속합니다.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죠. 젊은 여자가 뭡니까? 화장품을 바르지 않아도 피부가 반짝반짝 윤이 나고 머릿결이 아주 윤기가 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젊은 여자가 피부가 거칠다든지 또는 머릿결이 부수수하다든지 이런 것은 전부 다 폐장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네, 폐의 기능에 속해 있는 거예요. 폐, 피부라든지 폐, 머릿결 같은 건 전부 다 폐장에 속해 있는 그런 부위에 속합니다. 그래서 머릿결이 피부가 거칠다면 폐장에 일단 문제가 있는 것이다. 그럼 폐를 공격하는 글자는 무슨 글자라 그랬죠? 예, 금을 공격하는 글자는 우리가 화극금, 화가 금을 공격하는 글자입니다. 지난번에 상생과 상극을 잠깐 배웠죠? 네, 그렇게 응용하는 것입니다. 예, 화가 그 팔자에 엄청난 힘을 갖고 있을 때 어딜 공격하느냐? 금을 공격하는 겁니다. 금은 우리 오장육부상으로 나타날 적에는 아까 폐와 대장의 문제에 속해 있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상생과 상극을 우리가 배우는 이유는 이렇게 응용하기 위해서 지금 배우는 것입니다. 참고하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성입니다. 수성은 북쪽입니다. 네, 북쪽의 글자고 북쪽의 그 방향의 동서남북 중에 북쪽에 속하고 겨울입니다. 겨울은 북쪽은 춥지 않습니까? 네, 겨울 동자죠. 그 다음에 색깔로는 바닷물 색깔이 검죠. 네, 그래서 검정색이다, 흑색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맛은 바닷물은 짠맛이 나죠. 네, 짠맛입니다. 숫자로는 16에 속합니다. 1과 6의 숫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오장육부는 신장과 방광에 속합니다. 네, 신장은 우리의 모든 그 기력을 주관하는 그런 성분이죠. 아무튼 이렇게 수성은 숫자는 16이고 장기로는 신장과 방광이고 북쪽이고 그 다음에 색깔은 검정색이다.
지난번에 4강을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좀 설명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다시 보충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재료를 정확하게 숙지하고 넘어가야 다음에 우리 팔자를 이제 세우는 걸 공부하겠습니다만, 팔자를 세웠을 때 나는 어떤 오행을 가지고 있고 그 오행을 십간으로 나눴을 때 갑을병정 무경시 임계 중에서 어떤 글자였고 지지로는 자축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뢰 중에서 어떤 글자를 가지고 있고 그 어떤 글자가 어떤 월에 있느냐 연에 있느냐 일에 있느냐 시에 있느냐에 따라서 내 환경이 달라지고 주변 환경이 달라지는 그 환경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문제까지 전체 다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배우는 것들은 전부 다 뭡니까? 예, 팔자를 풀이하기엔 재료를 지금 성분, 자료의 성분을 알아보고 있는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